행복한 농지 투자를 함께하는 여주부동산랜드입니다. 농지 투자에 대한 정보와 컨설팅은 토지개발 분석사 피재천 중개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누군가의 소중한 재산이니 너그러운 마음으로 편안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가보실 곳은 충청북도 충주시 수안보면입니다. 일전에 소개시켜드린 매물로 소유자 오랜 설득 끝에 파격적으로 가격이 조정되어 다시 현장을 찾았습니다. 본 토지는 살미역과 수안보 온천역 인근으로 중앙경찰학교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체류형 쉼터, 농막을 가져다 놓으시고 사도 삼촌의 생활을 하시다가 향후에는 주택 상가 건축 또는 농지연금으로 활용이 가능한 급매물입니다. 삼백칠십일 평의 지목은 전으로 매매가격 확인하고 상세정보 이어가겠습니다. 입지를 살펴볼게요. 수안보면 수회리에 위치한 이번 토지는 수안보 면 소재지 오 분, 수안보 농협 하나로마트 오 분이며 가까운 버스 정류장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고요. 수안보 시외버스 정류장과 살미역, 수안보 온천역까지 오 분, 충주 십오 분, 동서울 한 시간 이십오 분, 괴산 아이씨까지 차량 구 분입니다. 이번 토지의 위치를 볼게요. 본 토지 상공에서 바라본 모습으로 동서남북 사면 모두 계절마다 아름다운 그림으로 바뀌며 훌륭한 경관을 자랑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토지 경계를 볼게요.
용도지역은 거의 모든 행위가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바닥 백사십팔 평 이하 건축이 가능합니다. 남향 또는 서향을 바라보며 건축물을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칠십일 평으로 지목은 전입니다. 지형 형상은 부정형, 지세는 평지로 도로와 높이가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으며 사 미터 폭의 아스콘 포장도로와 약 사십이 미터 접해져 있습니다. 오폐수 관로와 배수 시설은 잘 갖추어져 있으므로 건축 시 인입공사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현장 영상 보러 가실게요. 본 토지는 투자 목적으로 사놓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저렴한 계획관리지역의 밭토지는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당장 건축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체류형 쉼터 또는 농막을 가져다 놓으시고 텃밭을 가꾸면서 사용을 하시다가 건축을 하셔도 되겠고요. 향후 오 년의 영농 경력을 갖추고 만 육십 세부터 농지연금으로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바닥면적 백사십팔 평 이하 건축이 가능하므로 전원주택 또는 수익형 근생상가를 짓고 사업을 영위하는 방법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옆 경찰학교를 방문하는 면회객 또는 교육생들의 출타 등으로 인한 상당한 수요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번 급매물 토지 잘 보셨나요? 금리가 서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레버리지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시기 바라며 단독주택, 근생상가, 체류형 쉼터, 농막용 부지로 거의 모든 행위가 가능한 토지를 미리 찾아주시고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매매가격 한 번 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농지 투자의 첫걸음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 더 가성비 좋은 토지로 찾아올게요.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빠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피재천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